지금 현재 카오산 로드에서 지내다가 그 친구가 그 태권도 대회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어, 그쪽으로 이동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저 가는 방법을 잘 모르니까 구글맵 통해 가지고 버스 타고 한번 가보려고 했고요. 지금 좀 전에 버스 구글맵에 나온 버스 번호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한 한 시간 사십칠 분 걸린다고 나와 있네요. 엄청 멀어요. 택시 타고 뭐 하면은 좀 더 비싸니까 일단 구글맵에 나온 버스 타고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버스는 전기차 버스인데 이십오 바트 이 정도 나왔어요. 한번 가보시죠. 태국의 전기차 버스입니다. 아, 지금 버스에서 내렸고요. 핸드폰 보다가 저 한 정거장 지나버렸네. 지금 이렇게 건너가서 반대쪽에 다시 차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아우, 뜨거, 뜨거. 지금 최근 가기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혼자서 기다리다가 그래 마침 친구도 오는 길이라서 오는 길에 저저 같이 픽업해서 좀 가라고 <laughs> 해가지고 친구가 데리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여 조금만 가면 시합장이고 걸어가면 삼십 분 멀어가지고 택시 탔습니다. 아, 여기 태국에서 태권도 챔피언십 열리고 있는 태권 그 체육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서 어떤지 한번 구경도 해보고 해보죠. 한번 보시나요? 태국에도 태권도 인기 엄청 많아가지고 아, 아마 안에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을 거예요. 엄청. 어, 와, 진짜 크다. 와, 사람 엄청 많아. 오, 장난 아닌데? 보여드릴게요.
코트가 여덟 개나 있네. 아, 여기가 대회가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오 일 동안 열리는 챔피언십 대회거든요. 근데 사람들 진짜 많이 왔어. 아, 시합 영상도 찍네. 지금 일단 가방부터 내려놓고 밥 먹고 밥 먹으러 가려고 지금 친구네 있는 팀이 자리로 가고 있어요. 어, 저 얼굴 마렵다. 뭐? You're student? Which color? Red. Red? 아, 앞에 시합하고 있는 빨간색 친구가 학생이래, 학생. 어, 근데 지고 있어. 구 대 영이야. 아이고. 지금 일단 가방을 내려놔야 돼가지고. 어, 크다, 크다. 진짜 태국이 이렇게 태권도 인기가 많습니다. 진짜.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잠깐 나왔고요. 여기 일 층 주차장 같은 곳에 보니까 이렇게 음식을 팔더라고요. 음식. 일단 먼저 배 좀 채워야겠죠? 너무 배고파. 밥 좀 먹고 올라가서 구경 좀 하겠습니다. 아, 잘 돼 있네. 도라에몽. 도라에몽. 아, 일단 먹을 것 좀 먹어야겠어. 너무 배고프다. 이게 무슨 대회장 이런 데 가면은 조그만 식당 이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열려 있어요. 아, 이렇게 도시락처럼 되어 있네요. 시합장이다 보니까. 치킨이야? 치킨? 오케이, 능 치킨. How about you? 아, 방금 이거 치즈, 치즈, 치즈 뭐 이거 있어가지고 이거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것도 사고, 그리고 치킨, 여덟 개 치킨. 이 친구는 고등어 먹고. 일단 배 좀 먼저 채우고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먹자. 지금 밥 먹고 왔고요. 시합장 구경하고 있어요. 그 앞에 어떤 선수 보고 있는데 이 빨간색 애가 좀 잘하네요.
แล้วเรากลับไปอยาก ทำอะไรให้ ไวๆอย่างเขา แต่อย่างเขา ก็ดู ดูเป้า หมาย เลย ตอนแข่งก็อย่างเงี้ยเห็นใครเป็นไอดอลไว้หน่อยเห็นเออคนนี้เก่งสไตล์เล่นแบบนี้เล่นแบบนี้ดีลองลองใช้ลองเล่นดู
팔 대 일.
사디캅. 네. 아. 어, 말레이시아에 있던 태권도 사범이고 제 제자단에 만났어요. 어! <laughs>
Where are you?
아, 저, 네.
Master, master.
마스터 난데?
เออ
아, 여기 코칭했던 관장님도 왔대요. 그래서 가서 인사드리러 와야 돼. 아, 이 친구는 이제 말레이시아 코칭했는 친구고요. 저 며칠 전에 갔던데. 아, 마스터다! 아, 이거는 확대가 안 되네. 저쪽에는 파란 색깔 친구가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안 돼. 확대가 안 돼서 안 보이네.
哦，我看到上面有卖鞋。Is that many door? Many door to that?
여기는 이 친구는 태국의 그 이게 체육관의 코치인데요. 아, 또 아는 사람 또 만났네요 오늘.
Same same weight. Many people same weight.
네, 안, 안녕하세요, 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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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틀로. You know what is the meaning?
아, 예. 얘네들도 애들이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아, 벌써 여기 시합장이 다 끝났고요. 그 친구네 학생들은 한 두 명? 두 명 정도가 은메달 땄다고 하네요. 그 다 끝나가지고 이제 철수하는 거고요. 그리고 내일은 마지막 하루 더 남았대요. 근데 내일은 내가 여기 놀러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 저쪽 끝에서 시상식 하나 보네. 카메라는 보이나 안 보이나? 여기 와서 또 말레이시아에 있었던 그 제자도 만나고 그리고 아는 사람들 몇 명 만나네요.